두 번째 이슈는요, 어, 윤석열의 스물네 번째 거부권 행사입니다. 야, 지금 임기 반도 안 지났는데 스물네 번째 거부권. 아, 진짜로 임기 어, 마칠 때 되면은 이승만을 뛰어넘겠어요. 이승만을. 사실 이승만은 우리가 정상적인 인간으로 안 보고 있기 때문에 이승만 예외로 하고 역대 최고 거부권 많이 한 게 윤석열인데 이승만 뛰어넘을 것 같아요, 조만간. 아, 대단하다. 근데 오늘 이야기 하기 전에 내가 너무 어이가 없는 게, 어저께 사실 어, 기사가 나와갖고 시끌시끌했던 게 뭐였습니까? 윤석열이 오늘, 오늘이죠. 그러니까 내일이니까. 어제, 기사, 어제, 어제 기사 입장에서는 내일이고 우리 입장에서는 오늘인데, 윤석열이 한동훈 빼고 추경호하고, 그러니까 원내대표, 그리고 상임위원장들, 그리고 각 상임위 간사들 불러가지고 식사한다는 거 아닙니까? 한동훈 빼고. 핑계는 그거예요. 지금 어, 이 만찬 이유는 국정감사 있으니까 국정감사와 관련해가지고 좀 잘하라고 응원하기 위해서 현역 의원들 중에, 현역 의원들 중에 상임위원장, 그리고 상임위에서 간사하고 있는 사람들, 원내대표만 불러가지고 요번에 식사한다는 거죠. 여기 써있죠. 그런데 의심은 그거야. 이거 김건희 특검법 거부권 행사할 예정인 대통령이 국회 재표결 어, 앞두고 표단속하는 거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왔지만 이거는 공식적으로 한 얘기가 아니죠. 아마 여당 관계자 뭐라고 하냐, 국감 전에 대통령이 상임위원장단과 만나는 것은 통상 있어 왔다 얘기를 해요. 근데 근본적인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씨발 대통령이라는 새끼들이, 새끼가, 이건 꼭 윤석열뿐만이 아니라 모든 대통령 마찬가지입니다. 국정감사 앞두고 여당 의원들 불러가서 불러서 국정감사 때 잘 좀 해달라고 말하는 거, 이거 정상입니까? 사실? 난 문재인 정부 때도 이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정상이 아니죠. 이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걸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 않게 하는 거는요, 진짜 정치가 엄청나게 씨발 이 뭐라고 할까, 후진적인 거죠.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국정감사가 뭐예요? 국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요, 국정감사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국회 홈페이지에서 국정감사를 뭐라고 정의하고 있냐?
국정에 대한 감시 비판을 통하여 잘못된 부분을 적발, 시정하는 거. 이게 국정감사예요. 국정감사. 국정감사는 철저하게 삼권 분립에 기반해서 있는 거죠. 입법부가 행정부가 지난 일 년간 똑바로 일을 했는지를 감시하고 비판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여당이니 야당이니 그게 없죠. 지금 국정감사는 여당 야당이 없어요. 입법부가 행정부를 견제하고 감시하는 거예요. 그런데 대통령이 행정부의 수반 아닙니까? 근데 행정부의 수반이 입법부 사람들, 특히 상임위원장 간사들 불러가지고 아 요번에 우리 입법 행정부 각 부처들 감사할 때 아 잘 좀 해줘 그러고 있는 게 이게 맞는 겁니까? 이거 이해충돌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은 이 새끼들은 뭐라고 하냐면 아까 말하죠. 관계자. 아유, 항상 해오던 거예요. 씨발 고쳐 그러면 개새끼들아. 항상 해오던 것이면 이제 하지 말아야죠. 이거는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웃긴 거는 국정감사 때문에 모였다고 하는 것도 사실은 이해가 안 되고 사실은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요번에 윤석열이 한 거는 국정감사를 넘어서 가지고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 이거 거부할 거니까 아 단속 좀 잘해주세요. 지금 그거 하려고 부른 거 아니냐고 의심하고 있는데 난 너무 놀라운 게 어떻게 이렇게 노골적으로 어? 어저께 나온 기사가 뭡니까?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 거부하기 전에 어, 지금 국회의원들 여당 모아 불러가지고 표단적한다 그런 말 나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보란 듯이 오늘 윤석열이 식사 모임 하기 전에 채상병 특검, 김건희 특검, 그리고 지역화폐법 다 거부해버렸습니다. 다 거부해버렸어요. 보란 듯이. 그리고 나서 오늘 오후에 만나갖고 함께 술 처먹은 거죠. 오늘은 백삼십오 분. 대박. 한동훈하고 만났을 때 어, 몇 분 진행했죠? 한동훈과 만났을 때가 한 시간 삼십 분이었거든요. 구십 분. 한동훈하고 만났을 때 한동훈 비롯해가지고 지도부 만났을 때 구십 분. 근데 오늘은 백삼십오 분. 야, 더, 더 길게 만났어. 더 길게. 더 길게 만나고 술도 먹고 한동훈이 없어갖고 너무 기분이 좋았나 봐. 근데 이것도 웃겨요, 사실. 이게 뭐 국정감사를 준비하는 것이건 아니면은 뭐 차경복 특검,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표단속하는 것이건 웃긴 건 뭐냐면, 아, 사실 당대표는 이 자리에 와야지요, 무조건. 당대표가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근데 이게 이렇게 노골적으로 웃겨 죽겠어요. 그냥 우리 입장에서는 재밌고 웃겨. 근데 오늘 기사를 보니까 굉장히 노골적이죠. 건배사가 뭐였냐? 정부 여당이 하나로 뭉쳐서 국가와 국민을 무엇보다 우선시하는 국정감사를 만들자. 이 건배사야. 그러면 요번 이 식사는요, 누가 노골적으로 아, 국정감사 때문에 모였구나 라고, 이건 팩트죠. 팩트야. 이게 의심이 아니야. 아니, 건배사가 지금 국정감사 만세! 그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는요, 제대로 된 게 모임이 아닌 거죠. 어, 국정감사는 아까 말했지만 입법부가 행정부에 대해서 견제하고 감시하고 비판하는 건데 이렇게 만나는 거 말이 됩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아니, 대놓고 말하잖아. 국감을 앞두고 어려운 여건에서 준비하는 우리 의원들을 격려하고 국감 현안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기회가 마련됐으면 좋겠다는 추경호 원내대표의 제의를 용산에서 받은 거라고. 씨발, 이걸 정말 추경호가 제의했다면 이건 미친 새끼죠. 국회의원 새끼가 입법부의 어? 국회, 국회의원으로서 자격이 없는 새끼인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자리에서 윤석열이 어떤 얘기를 했냐? 의료개혁 반드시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다. 지금 대한민국 의료 시스템이 완전 붕괴되고 완전 난리가 났는데 기어이 끝까지 자기는 고집을 꺾지 않겠다는 거예요. 대단한 새끼입니다. 대단한 새끼예요. 막 욕이 나오죠, 진짜. 아, 황당해요. 그리고 이번 이 회동에서 뭐 김건희 특검 관련된 얘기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나왔대, 그냥 했대. 근데 결국은 거부할 거 아닌데 거부하지 않았습니까? 난 진짜 웃겨 죽겠어요. 김건희 특검, 김건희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매일매일 새로운 이슈가 터져나오고 있죠. 다음 주제가 사실은 그 이슈예요. 그런데 이게 보란 듯이 정말 대단해요. 눈치도 안 봐. 아니 지금 어? 어 제이티비씨, 뉴스토마토, 서울의 소리가 각자 김건희 이슈들을 막 터트리고 있거든요. 다.
그러면은 좀 눈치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와중에도 어이, 김건희 특검은 이건 위헌이야. 이건 문제가 있어. 그러면서 그냥 거부해버리잖아. 최상병 특검은요. 아니, 아니 어저께 국군의 날 행사는 왜 한 겁니까? 국군의 날 행사할 때 명분이 뭐였냐면은 군 장병들의 사계를 올려준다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씨발 이렇게 억울하게 목숨을 잃은 채상병 관련해가지고 특검을 이렇게 지금 몇 번째 거부하고 있어? 채상병이 만약에 사망하지 않았다면은 이번에 지금 전역이죠. 일 년 전이니까. 그 동료들 요번에 다 전역하지 않았습니까? 진짜 어이가 없어요. 국군의 날 행사 나온 김에 오늘 정말 어처구니 없는 기사 하나 나왔습니다. 뭐냐면 국군의 날 행사에 그 육사 사관, 사관, 어, 행도들, 아니, 사관 행도들도 나와가지고 그 행진했지요. 이거를 연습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 이 연습하느라고 이 생도들이 수업 일수를 못 채웠대요. 수업 일수를 못 채워갖고 내년에 개강이 늦어진다고 합니다. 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도대체 미친 새끼들. 어? 시간행진 위해 갖고 수업을 중단한 채 동원된 구백 명의 사관 생도들이 수업 일수를 못 채워서 내년 개강을 늦추기로 했다. 국방부가 사 주간의 수업 중단을 요구했대요. 사 주간. 한 달이야, 한 달. 근데 그거를 어? 학교 측에서 안 된다 해서 삼 주간으로 바꿨다고 하는데 수업에서 못 채운 거죠, 뭘. 그래서 밑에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국방부가 이번 행사의 목적이 군인들에게 자부심을 주는 것이라고 했지만 과연 자부심 갖게 될 군인들이 있을지 의문이다라는 게 주변 평가라는 거죠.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죠. 지금 특히 해병대 같은 경우는 군사기가 완전히 떨어지지 않았겠습니까? 시발. 아, 내가 이렇게 억울하게 목숨을 잃었을 때 국가가 어떻게 할지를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뻔뻔한 새끼들. 정말 대단한 아, 정권, 대단한 정권이다. 대단한 정권. 요걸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윤석열이 이렇게 스물네 번째 거부권을 또 이렇게 당당하게 행사를 했습니다. 개새끼. 아유. 이게 오늘 두 번째 이슈였습니다. 네, 여러분.